네, 안녕하세요. 누르끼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외모지상주의 미성년자 전투력 순위 top 십오입니다. 모든 캐릭터는 전성기를 기준으로 선정하였으며 아직 정확한 전투력이 공개되지 않은 캐릭터는 작중 위치, 설정 등을 고려하였습니다. 십오 위에는 일 해외 이결사의 최고전력 류헤이가 선정되었습니다. 류헤이는 외모지상주의 상위권 강자 중 한 명으로 일 해외 이결사를 대표하는 전력입니다. 류헤이는 과거 일본에서 이름을 날렸던 폭주족 총장이며 일본 뒷세계 역사상 최초로 폭주족을 이끌고 일본의 관동지방을 통합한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그렇게 일본 야쿠자 중 인정받은 극소수의 강자만에게 부여되는 오니 칭호에 근접한 강자인 마가미 켄타도 류헤이의 얼굴을 알고 있으며 역대 야쿠자 중 최고로 평가받으며 일본 최대 야쿠자 야마자키파의 시로오니 종건도 류헤이의 업적만큼은 인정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류헤이는 관동을 통합한 이후 우연히 미츠키를 만나게 되었고 미츠키가 한국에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자 모든 것을 포기하고 미츠키를 도우러 한국에 왔습니다. 그리고 류헤이는 그곳에서 브이아이피들을 인솔하는 일과 카지노 럭키를 관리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류헤이는 마음의 상처를 입은 미츠키를 대신하여 일해외 이결사를 이끌어가고 있으며 유진을 도와 빅딜을 칠 준비를 하고 있기도 하기에 추후 활약이 기대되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십사 위에는 전 일 해외 삼 개월사의 최고 전력 샤오룽이 선정되었습니다. 샤오룽은 외모지상주의 상위권 강자 중 한 명이며 일 해외 삼 개월사의 최고 전력이었던 인물입니다. 최근 만신 박태준 유튜브에서 샤오룽의 전력이 천호희공을 사용한 샤오룽이 아니라 샤오룽의 전력은 언월도를 사용한 샤오룽이라는 것이 밝혀지며 평가가 크게 상승하였습니다. 또한 천호희공은 너무나도 비효율적인 무술이며 샤오룽은 김기명과의 대결에서 비비를 지켜야 된다는 페널티를 안고 싸웠기에 김기명과 샤오룽의 대결이 샤오룽의 전력이라고 볼 순 없으며 샤오룽이 비비를 지켜도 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언월도를 들고 전력으로 전투에 임했더라면 그 당시 김기명에게는 승리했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또한 전저우와 T그룹에 의하여 사망한 것처럼 묘사되었던 샤오룽이 살아있다는 것이 밝혀졌으며 유진이 샤오룽을 T그룹으로부터 다시 구매해오며 샤오룽은 한국으로 돌아왔으며 현재 김기명을 죽여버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전보다는 당연히 더 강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기에 일부 독자들은 노안이 말한 종건급 샤오룽은 언월도 샤오룽을 말하는 것이며 어쩌면 종건과 샤오룽은 기본기에서 차이가 심하며 중구처럼 연장 유무에 따라 전투력 차이가 극심하다는 언급이 있진 않기에 언월도 샤오룽이라 할지라도 결국 김기명보단 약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십삼 위에는 일 해외 오 개월사의 이사 최원석이 선정되었습니다. 최원석은 외모지상주의의 상위권 강자 중 한 명이며 사대크루 호스텔의 이인자입니다. 최원석은 장현이 떠난 이후 공백이 생긴 호스텔을 홀로 이끌어갔던 인물이며 그 과정에서 천 번이 넘는 혈투에서 모조리 승리하였고 강동무적이라는 이명을 얻으며 이름을 떨쳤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홀로 절권도를 독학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장현이 돌아오며 완전체 호스텔이 완성되게 되었고 최원석도 김부장이라는 스승을 만나게 되면서 과거보다 훨씬 강해지게 되었습니다. 최원석과 김부장은 처음에는 일 회회 사 개월사에서 적으로 만났으나 서로의 낭만에 반하여 사제관계가 되었고 김부장은 최원석에게 절권도, 영춘권, 씨큐씨, 김부장 전용 기술들을 전수해 주었습니다. 또한 버프로 추정되는 스승에 대한 믿음마저 전수해 주었고 최원석은 결국 이를 바탕으로 일 해외 이 개월사에서 과거 김갑룡 주먹패에 몸담았던 강자인 최민식을 꺾는 데 성공하였고 사랑도 쟁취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수원에서 왕석두와 겨루며 잠시나마 왕석두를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왕석두에게도 기량을 인정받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장현보다는 한 수 아래로 묘사되었기에 사대크루 헤드들보단 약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십이 위에는 철량의 주인 진호빈이 선정되었습니다. 진호빈은 외모지상주의의 상위권 강자 중 한 명이자 철량의 주인이라고 불리는 철량의 일인자입니다. 진호빈은 과거에는 눈이 공개되지 않았기에 선글라스를 쓰고 전투하는 페널티를 가졌으며 서울로 상경한 뒤 운동을 그만둔 지 오래되었기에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지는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진호빈은 박형석에게 복수하기 위하여 한 달간의 운동을 통하여 전성기를 되찾게 되었고 우연히 일 회회 이 개월사 서커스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키라에 의하여 선글라스가 벗겨지며 눈이 공개됩니다. 그리고 진호빈은 제이에프씨의 무패 챔피언 아키라를 갓난아기 다루듯이 농락하며 초살내버렸고 타격기와 그라운드 모두에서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카지노 럭키에서 빠져나가는 과정에 사토 카즈마와 대결하게 되었고 싸대기 한방으로 마커스를 즉사시킬 만한 위력을 지닌 사토 카즈마의 공격을 무차별적으로 허용하고도 전혀 충격을 입지 않는 모습과 쿠도를 사용하여 사토 카즈마를 조살내버리는 장면을 연출하며 자신의 강함을 입증하였습니다. 그렇게 현재는 사대크루 헤드급의 강자로 평가받고 있으며 과거보다 위상이 훨씬 올라간 상태입니다. 십일 위에는 빅딜의 이인자 권지태가 선정되었습니다. 권지태는 외모지상주의의 상위권 강자 중 한 명이며 사대크루 빅딜의 이인자입니다. 권지태는 매우 어린 시절부터 김기명을 섬긴 충신으로 권지태는 김기명에 따라 자연스럽게 빅딜에 합류합니다. 그리고 김기명이 빅딜의 헤드가 된 이후 김기명은 한신우를 구출하기 위하여 또또 총판이 되었고 결국 종건에게 음지를 들켜버렸습니다.
그리고 종건은 김기명을 폐기하기 위하여 김기명의 앞에 나타났고 결국 김기명은 종건에게 폐기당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권지태가 나타났고 권지태는 죽을 각오를 보이며 종건을 막아섰습니다. 그리고 종건에게 지워지지 않는 상처를 입히는 데 성공하였고 종건도 권지태의 낭만에 반하여 권지태를 폐기하지 않고 돌아갑니다. 또한 권지태는 이날 이후 다시는 지지 않기 위해 복싱을 수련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권지태는 이 이후에는 김기명의 앞에서 힘을 숨기는 해괴한 습관을 가지게 되었고 결국 아직까지 무영석전을 제외하면 전력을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부장과의 대결에서 김부장을 잠시나마 압도하였으며 레벨을 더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여유를 보이기도 하였기에 전력을 드러낸 권지태는 최소 사 대 크루 헤드급으로 추정되며 전력을 드러내는 모습이 나온다면 권지태의 순위는 상승할 것입니다. 십 위에는 일 해외 삼, 사 계열사의 사장 서성은이 선정되었습니다. 서성은은 외모지상주의의 상위권 강자 중 한 명이자 일 해외를 대표하는 전력 중 한 명입니다. 서성은은 과거 헤드대전에서 한모드를 발현시키는 데 성공하였고 사 대 크루 헤드들 중 최초로 버프를 획득하였습니다. 그래서 서성은은 한모드를 사용하여 왕호춘, 성요한, 김기명을 순식간에 쓰러뜨렸고 준구에게 인정받으며 준구의 비밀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이 시점에서는 서성은이 사 대 크루 헤드 중 최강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른 뒤 김기명도 죽일 각오를 획득하게 되었고 최근에는 경지까지 획득하게 되면서 서성은을 확실히 능가하였고 장현도 진짜 야성을 획득하며 성장하였습니다. 또한 성요한은 버프를 얻지는 못하였으나 압도적인 재능을 바탕으로 무수히 많은 적들의 기술을 카피하였고 현역 최강이라고 볼 수 있는 무영석, 종건, 준구의 기술마저 카피해버리며 성장하였기에 현 시점에선 서성은이 사 대 크루 헤드들과 비교하면 근소 여류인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서성은은 이후 고난 끝에 맷집의 경지를 터득하게 되었고 장현과 합을 이루어 왕석두를 잡아내는데 성공하였기에 현재로선 김기명과 비교하여도 밀리지 않으며 오히려 앞서간다는 평가도 듣고 있는 강자가 되었습니다. 구 위에는 일 해외 오 계열사의 사장 장현이 선정되었습니다. 장현은 외모지상주의 상위권 강자 중 한 명이며 사 대 크루 호스텔의 헤드입니다. 장현은 과거 사 대 크루 헤드 중 가장 강했던 인물이며 잠재력이 기대되는 사 대 크루 헤드 중 한 명이기에 훗날 다시 한번 사 대 크루 헤드 최강자가 될 가능성이 존재하는 인물입니다. 그러나 현 시점에서는 성요한과 김기명에게는 밀릴 것이라는 평가가 지대적이며 사 대 크루 헤드는 아니나 사실상 일 해외의 대표주자인 서성은과 비슷한 전투력을 지녔을 것이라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캐릭터는 정상회담에서 잠시 합을 주고받았으나 서성은이 장현을 포섭 시도하는 바람에 두 캐릭터는 제대로 된 전투를 할 수 없었고 결국 무승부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장현이 결정적으로 사 대 크루 헤드 중 하위권이라고 평가받게 된 사건은 일 해외 삼 개월사에서 성요한과 대결한 이후부터입니다. 성요한은 장현과 일 해외 삼 개월사에서 옥상으로 가기 위하여 일 해외 간부의 배지를 두고 대결하게 되었고 장현이 원콤 나버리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이후 일 해외 오 계열사의 사장이 되며 경지를 획득한 이후 서성은과 협동하여 일 세대왕 왕석두를 잡아내는 데 성공하였기에 최근에는 성요한, 김기명과 비교하여도 밀리지 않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팔 위에는 일 해외의 주임 성요한이 선정되었습니다. 성요한은 외모지상주의에서 박형석과 함께 가장 재능이 뛰어난 인물로 평가받는데요. 영 세대 시절 김갑용과 함께 한 세대를 풍미하고 현재도 주먹으로서 정점에 올라있는 이도규는 성요한을 자신이 본 최고의 재능이라고 칭했으며 종건과 준구보다도 뛰어난 재능을 소유한 인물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커리어만 놓고 보면 세계관 최강자 중 한 명으로 거론되며 박진철, 성한수 등 최고의 실력을 지닌 인물을 알고 있는 김 부장도 성요한을 보고 그런 천재는 처음 본다고 말하며 성요한의 재능을 인정해 주었습니다. 또한 종건, 준구, 김기명, 장현, 권지태, 최원석 등 대부분의 강자들 모두가 입을 모아 최고의 천재는 성요한이라고 말합니다. 성요한은 무술을 한 번만 보면 카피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이 능력은 주먹세대의 역사가 시작된 이후 박진영과 박형석을 제외하면 그 누구도 가지지 못한 능력이며 싸움의 천재 이도규조차 부러워하는 능력이라고 알려진 능력입니다. 그리고 성요한은 강해지기 위하여 무수히 많은 강자들과 대결하였고 무영석, 종건, 준구, 김기명, 장현, 바스코, 최원석, 권지태, 왕호춘 등의 기술을 카피하는 데 성공하며 강해졌습니다. 칠 위에는 빅딜의 헤드 김기명이 선정되었습니다. 김기명은 외모지상주의 상위권 강자 중 한 명입니다. 김기명은 크게 두 번의 파워업을 했고 그 이후 사대 크루 헤드 중 최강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기명은 종건에게 패배한 이후 불법 또또를 하였기에 소년교도소에 수감되었고 그곳에서 종건에 대한 증오가 극에 달하게 되며 죽일 각오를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과거 종건의 수련 방식인 소년교도소에 있는 모든 죄수와 매일 싸우기를 따라했고 김기명의 신체 능력은 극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김기명은 출소한 이후 한신우를 되찾기 위하여 고군분투했고 결국 일 해외 이결사를 침입하여 한신우를 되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기억을 잃은 한신우가 김기명에게 저항했고 급기야 빅딜 식구들을 모조리 폭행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김기명은 한신우와 싸우게 되었고 김기명은 이 과정에서 경지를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김기명은 한신우에게 앞서 나가는 듯한 모습을 보였으나 차마 한신우를 진심으로 폭행할 수는 없었고 다행히도 한신우가 기억을 되찾으며 둘의 전투는 끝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김기명은 자신의 인생 최초로 사대 크루 헤드 최강자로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장현, 서성은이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 중이며 성요한 역시 잠재력이 풍부한 인물이기에 사대 크루 헤드 최강자 자리를 언제까지 유지할지도 조금은 궁금한 부분입니다.
육 위에는 재원고의 복서 이진성이 선정되었습니다. 이진성은 외모지상주의의 상위권 강자이자 재원고를 대표하는 강자 중 한 명입니다. 이진성은 과거부터 재원고에서 이름을 날렸던 강자이며 전국 중등 복싱대회에서도 준우승을 거두며 전국적으로 주목받던 유망주 복서였습니다. 그리고 이진성은 한모드를 획득한 이후에는 일 해외의 최고 전력 중 한 명인 박만덕을 잠시나마 당황하게 만들었으며 박만덕의 전력을 이끌어내는데도 성공하였습니다. 또한 안산 퍼블릭의 삼인자 윤재희를 초살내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마가미 켄타에게 다시 한번 패배하였고 아직까지는 성장이 더 필요하다는 것이 드러났고 대호산으로 떠나 지공섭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진성은 지공섭에게 혹독한 트레이닝을 받게 되었고 정황상 경지를 획득했을 것이며 신체 능력도 크게 상승하였을 것으로 추정되기에 현 시점에서는 사대크루 헤드들을 뛰어넘었을 가능성이 충분해 보이며 어쩌면 빅딜 잡기 편에서 박만덕을 쓰러뜨리며 화려한 복귀를 알릴 수도 있습니다. 오 위에는 번너클의 영웅 바스코가 선정되었습니다. 바스코는 외모지상주의의 상위권 강자 중 한 명이자 재원고를 대표하는 강자입니다. 바스코는 과거부터 재원고에서 늘 상위권으로 꼽혔던 강자이며 장현과 진호빈의 과거가 밝혀지기 이전까지는 늘 재원고에서 박형석 다음으로 강한 인물이라고 평가받았습니다. 그리고 브렉닥에게 수련받은 이후 기량이 수직 상승하게 되었으며 최근에는 조금 흑화한 모습을 보이며 지옥훈련을 감행하며 과거보다 훨씬 강해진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특히 거대한 철구를 원큐에 박살내는 모습을 보여주며 파괴력만큼은 외모지상주의 전체에서도 꿀리지 않는 괴력의 소유자라는 것을 증명해냈습니다. 그렇게 현시점 바스코는 사대크루 헤드들보다 강해 보이며 어쩌면 이 세대 최강자 후보로도 거론될 만큼 강해진 상태이기에 앞으로의 활약이 매우 기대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수련을 하기 이전 성요한에게 초살나버리는 장면을 연출한 적이 있기에 성장을 거듭했을지라도 사대크루 헤드들보다 약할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다만 철구를 부숴버리는 장면이 워낙 인상적이었기에 우선은 사대크루 헤드들보다 높은 순위에 랭크하였습니다. 사 위에는 종건의 걸작 박형석이 선정되었습니다. 박형석은 과거에는 위태곤보다 약했으며 전투력이 출중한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새로운 몸이 일해외에 납치된 이후 자신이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었고 박형석은 스스로 강해져 위기를 타파하기 위하여 자신이 알고 있는 사람 중 가장 강한 사람인 종건을 찾아가 자신을 제자로 받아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종건은 처음에는 이를 거부했으나 박형석이 카피를 사용할 수 있는 천재라는 것을 파악한 이후 결국 박형석을 자신의 제자로 받아줍니다. 그리고 이후 박형석과 종건은 한 달간 지옥 훈련을 시작하였고 결국 박형석은 과거보다 훨씬 강해집니다. 또한 종건이 너는 나의 걸작이다 라고 말했기에 박형석은 많은 기대를 받고 있으며 추후 폰셔틀과 이 세대 최강자 자리를 두고 경쟁할 강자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특히 종건에게 걸작이라는 평가를 받은 부분은 박형석이 사대크루 헤드를 아득히 상회하는 강자가 되었다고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이기에 독자들은 박형석의 전투력에 많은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삼 위에는 유진의 종건 박만덕이 선정되었습니다. 박만덕은 외모지상주의의 상위권 강자 중 한 명이자 일 해외를 대표하는 최고 전력 중 한 명입니다. 유진은 박만덕 폰셔틀과 함께 식사를 하며 난 평생 가도 너희 같은 친구들은 못 만날 거야. 너희들이 나의 종건과 준구야 라고 말하며 폰셔틀과 박만덕을 자신의 종건과 준구라고 말하며 자신이 일해외라는 그룹을 이룩하는데 큰 도움을 줬다고 말함과 동시에 이들이 종건 준구와 비교하여도 밀리지 않는 강자임을 암시하였습니다. 또한 이도규도 폰셔틀 박만덕과의 싸움에서 이들을 보고 과거의 종건과 준구를 떠올렸기에 박만덕이 종건급에 근접한 강자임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박만덕은 피지컬이 매우 거대한 캐릭터이기에 싸움에서 중요한 요소인 체급에서는 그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는 인물이며 권지태, 이도규, 소피아와 비교하여도 근소하게 거대한 인물입니다. 박만덕은 정상회담편에서 거대한 덩치를 자랑하며 등장하였고 그에 걸맞는 파워를 보여주며 성요한과 이진성을 주먹 한방만에 땅에 처박아버리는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또한 정상회담에서 grappler라는 것이 밝혀졌기에 훗날 grappling을 사용하게 된다면 더 강해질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grappler임에도 불구하고 이도규와의 맞치기에서 밀리지 않았으며 펀치 한방으로 이도규의 비명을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다만 자신의 영혼의 파트너 폰셔틀보다는 항상 근소하게 아래인 것처럼 묘사되는 인물이기에 폰셔틀에 이은 현시점 이 세대의 이인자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위에는 이 세대의 최강자 폰셔틀이 선정되었습니다. 폰셔틀은 외모지상주의 상위권 강자 중 한 명이며 현시점 이 세대 최강의 인물로 평가받는 인물입니다. 폰셔틀은 사 대 크루 일 해외의 최고 전력 중 한 명이며 유진이 가장 신뢰하는 전력 중 한 명입니다. 박형석은 정상회담 편에서 대가리를 먼저 잡아야겠다고 생각하며 유진을 기습 공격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멀리서 폰셔틀이 날아와 박형석을 막아섰고 박형석은 본능적으로 알 수 있다. 이놈이 여기서 제일 강하다 라고 말하며 사 대 크루 헤드들과 강자들이 모두 모인 장소에서 폰셔틀이 가장 강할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또한 그 이후 박형석은 소피아에게 배운 시스테마와 무영석으로부터 카피한 무영석의 기술을 완벽한 몸으로 사용하여 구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폰셔틀은 박형석의 공격을 쉽게 피해낸 뒤 박형석을 제압해버리는 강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폰셔틀은 일 회의 이 결사편에서 박만덕과 듀오를 이루어 이도규와 대결하게 되었고 시작부터 이도규에게 유효타를 넣는 모습을 보였으며 스피드에서 이도규에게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도규는 그런 체구에서 그런 파워라니 네가 네 또래 중엔 가장 강하겠구만 이라고 말하며 다시 한번 현 시점 이 세대 최강자임이 암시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도규는 폰셔틀과 박만덕 듀오를 보고 종건과 준구를 떠올리기도 하였으며 자신의 머리띠를 풀어헤치며 이 페이지를 꺼내는 모습도 보이며 폰셔틀과 박만덕을 자신의 적수로 인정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 위에는 탈미성년자급 강자 무영석이 선정되었습니다. 무영석은 외모지상주의 세계관의 최상위권 강자 중 한 명입니다. 무영석은 설정만 놓고 보면 인간계 웹툰에서 따라올 자가 없는데요. 모든 무술을 마스터한 인물이자 인간이 얻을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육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육체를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으며 오로지 전투 본능만이 남은 상태입니다. 다만 무영석조차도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며 종건과 호각으로 겨루는 모습을 연출하였으며 공식적으로 종건급이라는 평을 듣고 평가가 하락하였기에 세계관 최강자라고 불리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강자들만이 보유한 경지라는 것이 있다는 것이 밝혀졌고 무영석이 완벽한 신체와 모든 무술을 겸비했을지라도 경지를 보유하지 못하였다면 최상위권 강자들에게 밀리는 것이 납득되며 더더욱 경지 보유자인 이지훈과 김갑룡보다는 아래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외모지상주의에서 전투력 향상에 용이한 버프도 보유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기에 최근 이리저리 평가가 하락 중입니다. 다만 보여준 퍼포먼스만큼은 최고이기에 재등장한다면 경지를 가지지 못했음에도 세계관의 정상에 섰음을 증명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인물입니다. 또한 미성년자 중에서는 가히 압도적인 존재이기에 포텐셜 또한 확실한 인물입니다. 다만 무의식 상태에서는 더 이상 성장이 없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